AutoPulse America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상의 가장 강력한 기계와 미래를 앞당기는 콘셉트를 소개하는 채널. 오늘은 그 중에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는 이천이십육 슈퍼매시브 레일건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거대한 무기는 단순한 군사 장비가 아니라 전쟁 기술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꿔버릴 수 있는 혁신적인 발명품입니다. 마치 공상과학 영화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외형, 그리고 인간이 지금껏 경험하지 못한 힘을 발휘하는 이 무기는 미래 전장의 판도를 송두리째 흔들 잠재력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이 슈퍼매시브 레일건을 전면, 후면, 측면, 그리고 모든 각도에서 세밀하게 살펴보고 그 기능과 속도, 에너지 시스템까지 꼼꼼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 무기가 왜 세상에서 가장 두려운 콘셉트로 주목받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먼저 정면을 보면 슈퍼매시브 레일건의 압도적인 존재감이 단번에 눈에 들어옵니다. 길게 뻗은 초대형 포신은 마치 미래형 대포가 아닌 우주 무기 같은 느낌을 줍니다. 포구를 감싸는 유선형 하우징은 단순히 외관을 멋지게 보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 공기 흐름을 제어하고 발사 안정성을 극대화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표면에는 열을 제어하기 위한 냉각 채널과 환기구가 촘촘히 설계되어 있어 한 번의 발사로도 엄청난 열에 노출되는 이 무기를 안정적으로 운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정면에서 바라볼 때 느껴지는 위압감은 단순히 크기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치밀한 설계와 숨겨진 파괴력이 함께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이제 후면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슈퍼매시브 레일건의 뒤쪽은 에너지와 기술의 집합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엄청난 양의 전력을 공급하는 supercapacitor bank와 자력 가속 장치가 자리 잡고 있으며 수많은 케이블과 자력 코일이 겹겹이 배열되어 있습니다. 후면의 장갑판은 단순히 방어용이 아니라 열과 충격을 분산시키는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작동 시 후면에서는 마치 화산이 분출하듯 강력한 열기와 빛이 분출되며 이 장면은 보는 이로 하여금 경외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을 위해 에이아이 기반 전력 제어 장치가 실시간으로 흐름을 조절하며 이 모든 것이 완벽하게 작동해야만 발사 한 번이 가능합니다. 측면에서 바라보면 슈퍼매시브 레일건의 스케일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길이가 수십 미터에 달하는 이 무기는 마치 거대한 철제 요새처럼 땅 위에 뻗어 있습니다. 측면에는 발사 안정성을 높이기 위한 보강 구조물과 열을 분산시키는 반결판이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전자기력을 전달하는 레일이 측면 전체를 따라 뻗어 있는데 이는 고속 발사체가 안정적으로 가속할 수 있도록 정밀하게 설계된 핵심 부품입니다. 이 측면에서 바라볼 때는 단순한 무기라기보다는 움직이는 과학 실험실 혹은 에너지 요새라는 표현이 더 잘 어울립니다. 터삼. 전면 시점에서는 이 무기의 위압적인 외형이 한층 더 강조됩니다. 길게 뻗은 포신은 마치 하늘 끝까지 이어지는 듯하며 본체의 각진 외형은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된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이 각도에서는 전면과 측면의 디테일이 동시에 드러나며 전자기력 가속 레일과 냉각 구조물이 입체적으로 보입니다. 특히 빛을 반사하는 금속 외장은 미래 영화 속 장면을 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이 각도에서 본 슈퍼매시브 레일건은 말 그대로 위압적인 존재감 그 자체입니다. 다음 씨엠. 후면을 보면 내부 시스템의 복잡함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거대한 냉각팬이 끊임없이 회전하며 내부 열을 식히고 안정화 핀과 보강 프레임이 전체 구조를 단단히 지탱합니다. 중심부에는 발광하는 에너지 코어가 자리해 마치 심장이 뛰는 것처럼 강력한 힘이 축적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에너지 코어는 순간적으로 수십만 암페어의 전류를 발생시켜 발사체를 가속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후면 이, 삼 시점에서 바라보면 이 무기가 얼마나 정밀하고 치밀하게 설계되었는지, 그리고 그 안에 담긴 과학적 기술력이 얼마나 엄청난지 실감하게 됩니다. 이제 기능을 살펴봅시다. 슈퍼매시브 레일건은 폭발물을 사용하지 않고 순수 전자기력만으로 탄환을 발사합니다. 발사 속도는 무려 마하 칠 이상, 경우에 따라 마하 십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미사일이나 포탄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속도로 발사체가 목표에 도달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단 몇 분에 불과합니다. 또 다른 장점은 폭발물이 필요 없다는 점인데, 이는 보급과 운용에서 훨씬 안전하며 단순히 고체 탄환만으로도 전차나 요새를 단숨에 파괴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에이아이 기반 타겟팅 시스템은 실시간 궤도 수정 기능을 갖추고 있어 이동 중인 목표물조차 정확히 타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어떨까요? 당연히 상상을 초월합니다. 전문가들은 슈퍼매시브 레일건의 개발과 배치 비용이 수십억 달러에 달한다고 추정합니다. 차세대 에너지 코어, 초전도 자석, 그리고 희귀금속이 대량으로 투입되기 때문에 가격은 천문학적으로 상승합니다. 하지만 이 무기의 성능을 고려하면 그 가치는 충분합니다. 결국 이 무기는 오직 막대한 예산과 기술력을 갖춘 초강대국만이 운용할 수 있는 궁극의 무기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미래적 예술 작품에 가깝습니다. 장갑판은 고광택 금속 합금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작동 시 본체를 따라 흐르는 빛의 패턴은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경이로움을 느끼게 합니다. 전면부의 긴 포신과 측면의 반결판, 후면의 거대한 코어가 조화를 이루며 마치 움직이는 건축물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속도에 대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발사체는 초속 수 킬로미터에 달하는 속도로 날아가며 이는 음속의 수배에 해당합니다. 이런 속도는 방어 체계를 무력화시키는 핵심 요소입니다. 기존 요격 미사일이나 방공 시스템은 이런 속도의 발사체를 포착하고 요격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즉, 목표물이 탐지되는 순간 이미 파괴가 시작된다고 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엔진, 즉 에너지 시스템을 살펴보겠습니다. 슈퍼매시브 레일건은 전통적인 화약식 무기가 아닌 차세대 슈퍼커패시터와 전자기 코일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이 시스템은 핵융합 혹은 하이브리드 에너지원에서 전력을 끌어와 순간적으로 방출하며 엄청난 전류를 발생시켜 발사체를 가속합니다. 에이아이가 전력 흐름을 조절해 불필요한 손실을 줄이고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무엇보다 이 시스템은 화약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폭발 위험이 없고 장기적으로는 유지비와 보급비가 크게 절감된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육 슈퍼매시브 레일건에 대한 심층 분석을 마칩니다. 정면에서의 위압적인 모습, 후면에서의 거대한 에너지 시스템, 측면에서 드러나는 과학적 정밀성, 그리고 발사체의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까지 이 무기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인류 과학이 도달할 수 있는 가장 극적인 경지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AutoPulse America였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기계와 미래 콘셉트를 전해드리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놀라운 슈퍼머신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utoPulse America였습니다.